여러분 안녕하세요. 밥상 차려주는 남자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거는요, 요거 청양고추 준비했는데요. 이 청양고추를 활용한 아주 맛있는 맛간장 겸 이 청양고추 장아찌까지 드실 수 있게 맛있는 맛간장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면은 진짜 만능간장 따로 필요 없으니까 요거 꼭 보시고선 함께 사용해 보시면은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. 자, 우선 이 맛간장을 맛있게 만들어줄 육수를 낼 건데요. 자, 육수의 재료부터 먼저 소개해드리면 요거 국물 내는 건멸치 준비해 주시고, 요거 건표고, 다시마, 건새우, 그리고 대파, 자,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, 추가로 양파, 무, 사과, 배, 자, 이런 건 가지고 계신 거 상황에 따라 조금씩 더 추가해 주시면은 더 깊고 진한 맛, 맛있는 맛 낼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 중에서 이제 가장 먼저 하실 거는, 자, 이 멸치는 전자레인지에 살짝 한번 돌려서 비린내를 날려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2분에서 3분 정도만 돌려주시고요. 자, 그동안에 냄비에 물 부어줄게요. 자, 물 1.2L. 자, 그리고 다시마, 대파 흰 부분, 자, 건표고, 자, 건새우, 그리고 비린내 날려준 이 건멸치, 여기에 마늘까지 한 4-5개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. 자, 요걸로 육수를 어느 정도 좀 우려주시고, 이 육수와 함께 소스를 끓이게 되면은 감칠맛도 좋아지고 조미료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히 다른 음식을 맛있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 요 정도는 보고 같이 해볼 만 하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셔서 이제 육수가 끓기 시작하면 불 약하게 낮춰주시고 우선 10분만 끓여주고 다시마는 건져줄게요. 자, 그리고 이 육수가 끓여지는 동안 오늘의 메인 재료인 고추 썰어주면 되죠. 자, 고추는 청양고추로 한 600-700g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자, 우선 꼭지는 따주시고, 꼭지를 딴 후에 물기를 싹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야, 이 진짜 청양고추다. 와, 맵다. 와, 이거 하나 지금 맛봤는데, 와, 진짜 요즘에 비가 안 오고 해가 너무 쨍쨍해서 그런지, 와, 벌써 독이 올랐다 이거. 야, 장난 아니네요. 와, 어마어마하다. 무섭다. 자, 그러면 고추 물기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싹 해서 제거를 좀 해주시고, 고추를 썰어줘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고추 써실 때는 장갑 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자, 청양고추 이렇게 매운 거 써는데 장갑 안 끼고 하셨다가 나중에 눈이라도 만지고 그러면 아이고, 그거 감당하기 힘들어요. 고추는 어슷어슷하게 해가지고 고추 한 600g을 썰어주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작업 중에 이 고추 써는 게 제일 오래 걸리고 손이 많이 가는 작업입니다. 나는 기계다 이렇게 생각하고 딱, 오, 매운 냄새. 조금 크게 썰어도 되고요. 근데 저는 이 가족들이 크게 크게 써는 거 좋지 않아 해가지고, 자, 그냥 조그만 거 한 개씩 먹기 편하도록 작게 어슷하게.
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. 매운 냄새가 와 올라오네요. 올라와요. 오. 자, 이렇게 고추 준비해줬고, 자, 그동안 육수도 지금 한 10분 끓었거든요. 그럼 일단 다시마부터 먼저 좀 꺼내주고, 고추는 옆으로 빼놓고, 자, 이 끓고 있는 육수에 나머지 이제 간장물을 부어줄 겁니다. 육수가 지금 한 10분 정도 끓고 다른 재료들이 흡수를 했기 때문에 육수 1리터라고 생각하시고요. 자, 일단 참치액 한 스푼, 두 스푼. 사실 요 참치액 말고 가다롱어포, 가스오부시 넣어서 육수를 우리면은 더 좋겠지만 그것까지는 집에 없는 분들 워낙 많으니까 이렇게 참치액 2스푼으로 대체를 했고요. 그리고 진간장 500ml, 자, 다음 미림, 자, 250ml, 설탕도 250ml 이렇게 싹 해서 넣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이 소스도 한번 다시 끓여 줄게요. 그리고 이렇게 끓는 동안 담아 주실 병 준비하셔야 되는데요. 자, 요런 유리병 준비하시면 돼요. 요거 750ml 짜리를 3개 준비했거든요. 다이소에서 한 2,000원이면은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, 자, 요런 병 3, 4개 정도 준비하셔서 이 고추와 간장물 부어서 준비해 놓으시면은 한동안은 든든하실 거예요. 요런 거. 자, 이렇게 간장물이 한번 바르르 끓으면은 이제 불 꺼서 한 김 식혀 주시고요. 나머지 요 재료들은 싹 건져 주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요 간장 소스는 옆에 빼놓고, 지금 다 준비가 바로 다 끝난 게 아니라 요 병을 소독해 주셔야 돼요. 자, 이렇게 오래 두고 좀 보관하면서 드시는 것들은 이 병의 소독이 꼭 필요합니다. 끓는 물에 넣어서 열탕 소독 해줄게요. 어느 정도 충분히 좀 잠길 수 있게 넣어주시고, 자, 돌려가면서 안쪽 모두 끓는 물이 닿을 수 있도록, 자, 이렇게 유리병 열탕 소독까지 해주시고요. 아, 뜨거라. 자, 그럼 이제 준비는 다 됐습니다. 자, 이제 청양고추를 여기에 조심스럽게 넣어줄게요. 아우, 조심스럽게 누른다면서 다 흘리고 있네. 고추를 너무 꽉꽉 누르지는 마시고 그냥 설렁설렁하게 넣어주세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준비되셨으면 이제 만들어 놓은 간장물 육수와 함께 싹 해서, 한 김 식긴 했지만 아직 뜨거워요. 이거 뜨거울 때 부어주세요. 와, 기가 막히다. 진짜 지금 남는 거 하나 없이 딱 떨어집니다. 딱 떨어져요. 야, 완벽하게 맞췄다. 고추 600g과 이 750ml짜리 유리병. 자, 이렇게 해서 뚜껑까지 싹 닫아서 완성. 자, 어때요? 너무 양도 정확하게 딱 떨어지고요. 나중에 이 청양고추의 이 매콤한 맛이 이 간장물에 싹 배이면서, 야, 요게 진짜 입맛 살리는 비법 간장이 딱 되는 거죠. 이걸로 조림을 하셔도 좋고, 볶음을 하셔도 좋고, 뭐 비벼 먹거나 찍어 먹을 때 장아찌랑 같이 딱 드셔보시면은 와, 이거 장난 아니다, 이거 완벽한데? 야, 요런 느낌 딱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아주 간단하면서도 실생활에 너무 쓰임이 많은 청양고추로 만든 청양 맛간장, 그리고 자연스럽게 먹을 수 있는 고추장아찌까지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이걸 가지고 뭔가 활용하기도 너무 좋고, 요거 하나 유리병 하나 주변 분들, 고마운 분들에게 선물하기도 너무 좋고요. 이곳저곳에 정말 다양하게 쓰일 수 있으니까 자, 여러분들도 꼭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겁니다. 자, 추가로 요거는 이제 맛간장이기 때문에 신맛은 추가하지 않았어요. 피클처럼 이렇게 새콤달콤 이런 맛은 아니니까 새콤한 맛은 나중에 드실 때 이렇게 조금 추가를 하셔서 자, 입맛에 맞게 조절을 해서 드시면 될 거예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자, 저는 다음에도 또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 안녕. 감사합니다. <laughs> 요거 있으면 든든합니다, 진짜.